혹시 3,000원 있으세요?
3,000원은 없고 3초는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미여고입니다. 붕어빵.
겨울에 가슴속에 3,000원 하나쯤 품고 다녀야 되는 계절이라고들 하잖아요. <laughs> 3,000원 계속 세워드리신 거예요?
네, 1,000원, 2,000원, 3,000원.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집에서 한번 겨울철 간식 붕어빵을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붕어빵 틀을 샀는데 요거는 인터넷에서도 쉽게 구매하실 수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텐바이텐에서 그냥 오프라인에서 팔고 있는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네. 네.
재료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해보겠습니다.
베이스가 될 핫케이크 가루,
맛있겠는데? 아, 뭐야, 뭐.
반죽에 쓸 우유,
밀크. 아, 하지마, 썩었어요.
계란, 몰티저스, 콘치즈.
맛있을 것 같아. 아, 너무 맛있겠다.
진짜 미쳤지? 진짜 맛있겠지?
그건 미쳤다, 진짜.
진짜 진짜 맛있는 붕어빵이 또 뭡니까? 생선이잖아요?
네.
네. 갈치.
갈치는
에어프라이기에 돌려줍니다.
아우, 생선 냄새, 씨.
기름은 발라줘야 돼요.
에우.
그래서 이 실리콘 붓이랑 기름이랑
아우. 아우.
센 불로 하면 안 돼요. 요리 못하는 사람 특징? 센 불만 씁니다. 저는 약불로 할 거예요.
에우. 어디요?
제가 붕어빵 장사하는 영상을 좀 봤거든요?
어디요? 님, 너무 적은 거 아니냐?
아니요, 아니요.
진짜로? 이게 안 적다고? 네가 이렇게 잘 되면 이렇게 똑같이 하겠어. <laughs> 아, 벌써 익고 있어요, 얘는!
그 위에 다시 반죽을 부어줍니다. 뒤집어요!
망한 것 같은데?
아니요.
이건 <gasps> 야, 근데 진짜 괜찮다.
아직 다 익은 것 같진 않지만 잘 되고 있어요.
오, 맛있겠는데? 오!
Wow, wow, unbelievable. 다 된 것 같죠? 옮길게요. 더 있으면 다. 잠깐만, 불을 끌게요.
오, 야, 무슨 갑자기 이렇게 다 나지냐?
오, 오. 초콜릿 대신 몰티저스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건 솔직히 네가 재료를 맛있는 걸 챙겼으니까 그 맛있는 거지. 네 실력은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알겠어요.
<laughs>
<laughs> 되게 뭐라 그러네. 몰티저스 붕어빵 완성입니다.
바람처럼 스쳐가는 종이가 낭만의 붕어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직도 내겐 거친 꿈이 있어. 붕어 틀을 기분 좋게 이렇게 살살, 예, 간질간질하게 해주면은 기분이 좋아가지고 맛있게 구워지지 않겠어요?
그냥 간질간질 해준다.
여기 위에 친구들도 살살 이렇게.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우리는 유튜브인데 계량 한 스푼 해줘야죠.
아, 불 안 켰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틀을 제대로 해야죠. 아, 왜 이래요 이 사람.
전 터프하니깐요. 주물주물 모양에 만들어서 찹쌀떡 안에서 꺼내온 팥.
정말 모형처럼 만들어놨네요.
여기다가 살살 전체적으로 살살 뿌려줍니다.
<laughs> 진짜 최악이야. <gasps> 미쳤어. 아, 진짜 미쳤어.
갈치 접어놓은 거 살살 눌러줍니다.
와, 와, 미쳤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노래를 불러줘요. 붕어빵 화이팅! 오,
<laughs> 룸메 동생한테 한번 골라달라고 하겠습니다. 모른다니까.
이거 맛있게 생겼어.
고마워. 아, 저거 왠지 내가 만든 것 같아.
아, 이거 비녀지가 만든 거 맞아.
콘치즈야.
난 바삭바삭한 멀티저스. 치즈에서 살짝 녹아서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언니 먹고, 그다음에 이거는 언니 먹고.
네. 불안한데? 아, 이거. 아, 물 튀었어요. 와.
<laughs> 콘치즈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어떻게 끔찍한 두 개만 남았어. 어떡하면 좋아.
근데 나 이거 두 개 중에 진짜 모르겠어. 두 개는 진짜 뭐가 갈치인지.
<laughs> 누가 생선 붕어빵을 먹을 것인가?
생선 붕어빵 그 안에 있는 가루가 최악이라고.
안 내면 진 거. 와, 선택지가 나한테 있지만 <laughs> 난 잘 모르.
아예 다행이지.
제가 심리전을 한번 해보자면 왠지 은희가 생선에 좀 더 공을 들였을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laughs> 생선이 좀 더 클 것 같아. 자, 이거 드릴게요.
안에 색깔 안 보이냐? 팥 색깔 멍청아? 아유, 됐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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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정했으니까 끝. 바꿀게. 한 번만 준다. 아, 이거 팥이라고. 이거 팥이에요. 이거는 저는.
아니, 이거 당연히 팥일 줄 알고 열었거든요? 근데 생선이야.
이건 반쪽 해가지고 이 부분을 이렇게 앙 하고 물어주세요. 이 부분을 앙 하고 물어주세요. 이렇게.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걸 어떻게 먹어요?
됐다.
이거 생선이죠?
네, 갈치 비늘이 다 보이죠?
이거 어떻게 먹어요?
맛있게 먹으세요.
먹어봐요.
아, 싫어요, 싫어요. 아, 싫어요, 싫어요.
먹어봐요. 먹어볼게요.
<laughs> 와, 진짜 많이 먹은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지금.
<laughs> 용기가 안 나.
내가 보기엔 시큼한 그 가루가 최악이야. 아, 행복해. 아, 행복해. 웃긴 맛이야? 재밌는 맛이야? 뻔히 뻔히? 재밌는 맛. 아, 오랜만에 구역질 봤다. 오랜만에 구역질이다.
정말 먹어요?
어우.
이거 맛있다고 하면 넌 진짜
맛있는데? 이 여기 안에 갈치만 들어있었으면 진짜 맛있었거든?
뭘 또 진짜 맛있었어!
제가 보기엔 사드시는 게 제일 맛있네요. 만들어 먹어도 그 맛은 안 난다? 그지? 사드세요. 나중에 여기다가 안에 취두부를 넣어가지고 민주를 주자.
취두부를 넣어서 민주를 주라고?
어. 뭘.
대체 인성이 무슨 일이야? <laughs> 갑자기 여기 있지도 않은 민주를 우리 항상 와서 돈만 주는 민주한테 취두부를 먹이자는 얘기예요 지금?
대접을 해주자.
안녕!
안녕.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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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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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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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